이렇게 생긴, 그때 못 접었죠. 공개가 안 됐었는데 다행히 오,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. 오늘은 이 표창을 접어볼 건데요. 한번 바로 한번 가시죠. 먼저 색종이 네 장을 준비한 뒤에
그럼 이 매장은 너무 좋아요. 오천만 원 정도.
이렇게 접어주고
그게
이렇게 접은 다음에 요걸 접어줘요.
두 개 다 똑같아요. 오십만 원, 오십만 원 똑같고 그리고
그리고 여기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반대쪽은
약간은 삼 대 주기도 도수치료 주사로 주사치료는 이런 거
이렇게 만들어주고요. 이렇게 만들었다면 여기 여기 접은 천을 이렇게 보이나요? 이렇게 아주 가까이서 보면 천이 보이죠? 이 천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도 살짝 띄어가지고 천을 만들어주세요. 그거는 옛날 아니 음, 음, 그 영상은 아니 그 이유는 음, 음, 배정으로 들어가가지고 어, 손잡이 그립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잡아주면 이런 모습이 되죠? 그러면 이걸 순식간에 접어주고, 그리고 또 어, 이거를 접으려면 영상을 멈췄다가 다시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<coughs> 그리고 <coughs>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.
음, 십오 번 섭취 권장
이렇게
이렇게
보이나요? 안 보일 수도 있어요.
음, 일분 보건 섭취 권장
이런 모습,
나눠주는 임신 많은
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주고,
못 먹는
아, 저도 이게 헷갈리더라고요. 그리고 접어져 있다면
신생아 보험수급면과
여기 반대쪽에는 다른 색종이를 넣어주고요. 또 주황색 색종이를 접어줍니다.
건강보험 서비스 동안 모르는 서비스, 일반
저도 힘드네요.
제가 보험수가 삼 일 이하로 일부분 일부 등록하면 의료비로 간호사에게도 공정을 평가하고 있어요. 건강보험사 의료비로 감염 조건, 의료비로 의료비로 감염 같은 경우 의료비는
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,
의료비 포함하면 감염이 실제 경험이
그리고 또 여기 파란 색종이도 접어준 다음에 또 다시 주황 색종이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파란 색종이를 접어야 돼요. 이렇게 파란 색종이를 접으면 되고요. 그리고 어 제가 아 완전 종이접기 고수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고수까지는 아니고요. 어, 잘하는 정도가 가지고 못하는 종이접기도 꽤 많습니다. 얼굴 공개는 다음 얼굴 공개는 음, 할 생각이 없고요. 잠깐만요.
그래서 하나의 두 개, 네 개, 음, 여기 따로 네 개, 네 개, 음, 네 개, 이렇게 방금은 그다음에 노인들은 국민부담금 팔십
이렇게 접은 거는, 접는 거는 꽤 어렵기 때문에 네, 저도 꽤 헷갈리네요.
아, 몰라.
어? 잠깐만요.
그래도 실수
이렇게 만들었다면, 이렇게 만들었다면 뒤집어서 어, 마지막 색종이를 이렇게 맞춰 넣고요. 또 똑같이 접어줍니다. 반대쪽과. 그리고 이게 에, 저번에 만들었던 것보다는 훨씬 어렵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은 이걸 따라하지 말고 저번 영상을 일단 보고 그걸 채 네 개 정도 만든 후에 이 영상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접으면, 접으면 되는데 이런 느낌으로 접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고요. 어, 그냥 이걸 잘 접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아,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 할 거고요. 어, 이렇게 접으면 되고요. 그럼 이렇게 접은 분들이 있나요? 어렵다면 어, 영상을 재생해, 재생해서 천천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안녕.